반갑습니다. 오토파이낸셜 인사드립니다. BMW는 독일 3사 중에서도 스포티함을 중점을 두어 특히 내연기관에 강점이 있는 브랜드로 유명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시대가 변함에 따라 점차적으로 친환경에 관해서 사람들의 관심이 커지고 있는데요. 중형급 세단에서는 i4, i5 모델을 출시했고 그 뒤로는 플래그십 세단인 i7을 런칭하기도 했죠. SUV 전기차 모델로는 iX3와 함께 오늘의 주인공인 BMW iX60을 내세우면서 대세를 따르려는 듯한 상황으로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시장을 처음 이끌게 된 것은 테슬라라고 할 수 있겠지만 보다 대중적으로 유명한 독삼사가 뛰어든 것은 이례적입니다. 이에 맞춰 요즘에는 전동화 생산에도 주력하고 있는 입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 시점으로 BMW iX60 대기 현황을 알아보게 된다면 첫 출시에 엄청난 관심을 받을 만큼 꽤나 많은 분들께서 계약금까지 미리 걸어두시고 긴 시간 대기를 예약하고 있는데요. 제게 연락 주시는 분들은 대부분 시간을 아끼기 위해서 연락 주셨을 것이기 때문에 빠른 출고로 보답드리고 있습니다. 당연히 할인은 안내 가능한 최대이며 수수료, 즉 마진이 일체 들어가지 않은 견적으로 전국 최저 견적으로 누구보다 합리적인 차량 출고를 약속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만나보실 차량은 iX의 고성능 모델인 BMW iX 60 모델입니다. 서론이 조금 길었죠. M70 모델과 비교 혹은 차이점에 대해 궁금하시는 분들이 많으셔서 이해하기 쉽게 같이금 비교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페이스리프트로 새롭게 돌아온 오늘의 주인공은 디자인이랑 성능, 주행거리까지 대폭 개선이 되었는데요. 원래 디자인에서 호불호가 좀 갈렸었는데 이번에 완벽하게 바뀐 덕에 반응이 아주 좋다고 합니다. 초창기 모델은 iX M60이라는 명명으로 고성능을 지향했었는데 이번 페리 모델에서는 60까지는 xDrive로 일반적인 네이밍을 선택하였고 iX M70 모델을 새롭게 신설하여 출력면에서 더욱 높은 퍼포먼스를 보여주게 됩니다. BMW의 상징인 kidney grille의 대각선 무늬가 새롭게 들어가면서 날카로우면서도 세련된 인상을 주게 되는데요. 여기에 iconic glow 기능까지 더해져 밤에도 존재감이 폭발하죠. 헤드라이트 내부까지 이어지는 대각선 무늬는 정말 예술인데요. 특히 세로형으로 바뀐 주간 주행 등이 그릴과 헤드램프에 착 붙어서 전면부의 일체감을 살려주며 미래지향적으로 샤프한 느낌을 풍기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차량 크기와 제원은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엔트리 모델인 iX45와 사이즈는 동일하지만 배터리 팩이 더 큰 용량이 사용되어 iX60은 500km가 넘는 실주행거리를 보여주게 됩니다. 특히 엔트리 모델 iX45와 IS60 및 M70 모델이 다른 점은 후륜 조향 기능이 추가되어 주행 퍼포먼스 측면에서 엔트리 모델과 차별점을 두었다는 것이 특징입니다. iX4 또한 이전 모델과 다르게 에어 서스펜션이 탑재되었고 상품성이 개선된 건 분명하지만 고성능 모델인 iX60과 iX M70은 전기차에서 가장 중요한 출력과 주행거리를 잡은 모습이기에 가격은 많이 올라갔지만 상품 가치로 수요가 있을 전망입니다. 또한 상위 trim인 iX60과 iX M70 모델에는 M 스포츠 패키지 및 M 스포츠 패키지 프로 이렇게 두 가지 trim을 새롭게 도입하여 전면 에어 intake 그릴을 확대하고 범퍼의 공력 성능을 개선하면서 M 스포츠 브레이크까지 적용하여 확실하게 고성능 지향 디자인을 보여주게 됩니다. 또한 최상위 trim인 iX M70에는 M 로고와 가로바를 적용한 M 전용 kidney 그릴과 검정색 사이드 미러 및 23인치 휠을 적용하여 더욱 스포티함을 강조하게 되었죠. iX60, M70 실내에서도 floating BMW curved 디스플레이를 기반으로 M 다기능 시트와 바워스 앤 윌킨스 사운드 시스템까지 손에 닿는 대부분의 소재를 가죽 처리하여 고급감을 더해준 것도 특징이고요. 가격대를 살펴보면 iX60 가격은 1억 5,380만원, iX M70 가격은 1억 7,770만원으로 현재 프로모션을 진행한다면 약 1,000만원의 금액을 할인받을 수 있을 것으로 파악되고 있습니다. 제가 방금 말씀드린 프로모션은 공식 가이드 할인이며 저희 오토파이낸셜은 전국 모든 대리점과 인프라 구축이 되어 있기에 문의 주시면 비공식 할인이라는 추가 할인이 더 가능하다라는 점 말씀드립니다. 실내를 살펴보면 복잡하고 어지러운 버튼 대신 간결한 라인과 꼭 필요한 기능만 남겨서 깔끔하고 시원한 분위기를 형성하고 있고요. 운전에 집중하면서도 필요한 모든 기능을 직관적으로 사용할 수 있게 설계되어져 있습니다. 운전석에 앉으면 확 들어오는 게 바로 거대한 디스플레이인데요. 12.3인치 디지털 계기판과 14.9인치 컨트롤 디스플레이가 하나의 곡선으로 이어져 시원한 개방감은 물론이고 각종 정보들을 한눈에 보기 편하게 전달해주고 있죠. 앞좌석부터 뒷좌석까지 시원하게 뚫린 대형 파노라마 선루프는 그냥 roof가 아니라 버튼 하나로 투명도를 조정할 수 있는 smart glass인데요. 공기 역학적인 요소를 생각하면 너무나도 똑똑한 옵션이죠. 전기차 전용 플랫폼 덕분에 바닥이 평평하고 실내 공간이 엄청 넓어 앞뒤 모두 편안하게 장거리 운전에도 문제없이 driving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 크리스탈 컨트롤러 및 친환경 recycle 소재나 wood trim 같은 고급 소재들이 적재적소에 사용되어 럭셔리한 무드를 형성하고도 있고요.
그 밖에도 운전자와 동승자의 편의와 안전을 위한 많은 기능들이 대거 탑재되어 있습니다. 몇 년 전만 하더라도 아기자기하고 미니멀한 차량들을 선호하는 분들이 많았는데요. 이제는 완전히 트렌드가 변했죠. 금액이 더 나가더라도 커다란 덩치를 지닌 자동차들이 인기가 더 많아졌습니다. 지금은 조금은 열풍이 줄었지만 아직까지도 많은 분들이 취미로 차박이라든지 캠핑 등을 많이 즐기게 되었다 보니 보다 큰 차체를 지닌 자동차가 수요가 많아지게 되었고 실제로도 운행을 하면 굉장히 편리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게다가 유지비까지 적게 들면서 효율성이 정말로 너무나도 좋은 BMW iX60을 출고받아 보실 분들은 지금 바로 저희 오토파이낸셜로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영상 마칩니다. 감사합니다.